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 신축빌라의 복층 타입을 촬영하러 이렇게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 썸네일을 보신 분들이 오, 창이 좀 특이한데 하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썸네일로 보여드린 그 복층 타입도 있긴 한데요. 아직 내장이 하나도 마감되어 있지 않아서 오늘은 그 타입이 아니고 그 옆에 있는 다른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썸네일을 보고 오 하면서 클릭하셨던 분들, 그 집이 없는 게 아니라 있는데 오늘은 다른 타입부터 먼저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라는 거, 그러니까 낚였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는 같은데 제가 낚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니고 실제 그 집도 있는데 제가 그 집을 꼭 촬영하고 싶었지만 아직은 마감이 안 돼서 그 옆집을 보여드리는 거라는 거. 똑같이 오픈형으로 만들어졌는데 제가 썸네일로 보여드린 집은 창이 아치 형태로 크게 만들어져 있고, 오늘 제가 촬영해서 소개해드릴 집은 아치형은 아니지만 똑같이 오픈형으로 개방감이 있는 복층 타입이니까요. 오늘 복층 타입 먼저 보시고 제가 썸네일로 보여드렸던 이 복층 타입도 마감이 되는 대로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입니다. 전체 4개 동 32세대로 1층은 테라스 타입, 2, 3층은 일반층, 4층은 복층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구조가 7가지나 됩니다. 4개 동인데 구조가 서로 다르게 7가지나 되니까 여기 나오시면 다양한 타입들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 역도 굉장히 가깝고요. 또 마트나 편의점, 어린이집이 굉장히 가깝다는 게 이 현장의 장점입니다. 주차 공간은 일부 동은 이렇게 좀 겹주차를 해야 되는데 좀 아쉬움이 있고요. 일부 동은 또 일렬 주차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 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휠체어나 유모차 이동이 편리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얼굴 인식이 가능한 공동현관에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카드키로도 작동이 가능하고요. 들어와서 바로 엘리베이터 탑승이 가능하고 엘리베이터는 13인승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은 4층이니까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약 15평, 실사용 면적은 다락방 포함해서 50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대 현관이 조금 넉넉한 편입니다. 딱 보셔도 제가 주로 소개하는 신축 빌라들의 세대 현관보다는 조금 넓은 편이죠. 한쪽에다 자전거 2대 정도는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세대 현관입니다. 이쪽에 신발장 3칸, 그리고 정면에는 키 큰 신발장 3칸, 가운데가 분리되어 있어서 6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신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일괄 수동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망입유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좌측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방과 거실이 있으니까 살펴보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에 있는 방이 아래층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될 거고요. 방 크기는 폭보다는 세로 길이가 좀 긴 방입니다. 자, 이런 방이 들어와서 우측에 하나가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는 아래층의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 공간이 바로 보이는 쪽에 이렇게 있고요. 짧은 칸막이로 공간을 분리해 놨습니다. 안쪽에 보면 양변기, 세면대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아주 깔끔한 메인 욕실이고요. 환풍기는 힘펠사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아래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2시 정도 됐는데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실의 전체 크기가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 폭도 4천이 조금 못 되고 소파 자리 라인도 6인용 소파는 설치가 가능한데 전체적인 크기는 제가 최근에 주로 소개했던 신축 빌라의 거실들보다는 살짝 좀 작은 편입니다. 이 타입의 일반층 자체도 조금은 평수가 작은 편이라서 이 복층 타입도 아래층의 공간이 아주 큰 편은 아니라는 거. 아트월이나 이쪽 소파 자리 쪽은 전부 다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KCC 이중창이 사용이 됐고요. 이 거실 앞은 여기서 보면 이 앞에 같은 빌라가 있기는 한데요. 측면 쪽, 그러니까 소파에서 앉아서 보는 쪽은 뚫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답답함은 크게 없는 거실 앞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오픈형 복층이다 보니까 이 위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을 이쪽에다가 설치한 게 아니고 여기는 스탠드 에어컨을 제공해 주실 거라고 합니다. 채광이 아주 좋은 거실 한번 살펴봤고요. 거실이나 주방 그리고 통로 구간은 모두 헤링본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이쪽이 식탁 자리인데요. 여기에다가 6인용 식탁도 놓을 수 있는 자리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은 따로 없고요. 그리고 기본 냉장고는 이쪽에 한 대, 그리고 바로 옆에 김치 냉장고는 옵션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도 모두 육면 도장 처리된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자, 메인 주방의 상하부장은 안쪽까지 쭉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의 수납 공간 자체는 넉넉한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도 기본 옵션이고 포인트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창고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만약에 냉장고가 3대인 분들이라면 이쪽에다 한 대를 더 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주방 연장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채광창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메인 쿡탑은 3구 전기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개수대 그리고 그 위로 환기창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안쪽까지 쭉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다용도실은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 다용도실 자체가 꽤 깊숙한 편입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다 나란히 놓고 공간이 남기 때문에 남는 공간은 다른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전체 방 크기는 3000에 3000 정도 되는 아주 큰 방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방으로 쓰기에는 무리가 없는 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창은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도 창을 양쪽으로 두 개 만들어 놔서 조금 더 해를 더 잘 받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모든 공간에는 온도 조절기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복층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복층 공간도 따로 난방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쪽은 템바보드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안방이니까 공간이 더 있어야겠죠. 이쪽에 더 있습니다. 자, 이쪽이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크기 자체는 아주 큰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이렇게 디귿자로 행거를 설치해 놓으면 기본 이상의 수납은 가능해 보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에는 환기창, 채광창도 있고요. 바로 옆에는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 샤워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작은 크기이다 보니까 그냥 화장실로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쪽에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 거울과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도 살펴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층의 공간들은 모두 보신 겁니다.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계단 폭도 좀 여유가 있고요. 4칸 올라가서 한번 틀고 다시 5칸 올라가서 한번 틀게끔 돼 있어서 안정적인 계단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는 난간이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이쪽에는 다 난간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 자, 올라와서 보면 개방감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원형 창을 하나 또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올라와서 우측으로 가면 이쪽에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요런 크기인데 아래층에 있었던 첫 번째 방만한 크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크지는 않지만 성인 쓰기에는 무리가 없는 그런 크기로 잘 분리가 되어 있고요. 현재 불을 켜놓지 않았는데도 창도 있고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불이 켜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꽤 밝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래쪽에서 방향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그러니까 거실 앞, 그리고 복층에 올라와서 테라스가 있는 이 라인, 요 라인들은 전부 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집이 참 밝은 것 같고요. 조금 더 따라 들어오면 이쪽에 이런 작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제가 볼 땐 여기가 화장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청하면 화장실로 쓰거나 필요치 않으시면 그냥 창고처럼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복층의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일단 거실로만 쓴다 그러면 딱 여기입니다. 그런데 아래층의 거실보다도 복층의 거실이 더 넓다는 거, 확실히 더 넓은 복층 거실 공간이 이렇게 잘 분리가 되어 있고요. 층고도 높은 편인데요. 높은 쪽이 2100 정도, 낮은 쪽도 1900 정도는 되니까 모두 서서 다닐 수 있는 복층 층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픈형이긴 한데요. 공간이 확 넓혀진 오픈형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복층이 꽤 쓸만한 공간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이렇게 난간이 다 설치가 될 거고요. 위에서 본다면 이렇게 아래층이 내려다 보이겠죠. 오픈형이니까 이렇게 아래층을 내려다 볼 수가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 보면 여기에도 넉넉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래층에 안방만한 방이 복층의 두 번째 방이 됩니다. 그래서 넉넉한 크기로 만들어 놨고요. 원형창도 하나 있고 이쪽에 또 환기창이 하나 더 만들어져 있습니다. 복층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이 방에 하나, 그리고 거실 쪽에 하나, 올라와서 보여드렸던 저쪽 방에 하나, 이렇게 해서 복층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3개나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 복층은 임시로 장판으로 마감을 해 놓은 건데요. 여기도 강마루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자, 복층의 난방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연하게도 보일러 난방인데, 이 복층 타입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했던 건 바로 요겁니다. 테라스인데요. 테라스가 조금 작은 편입니다. 직사각형으로 생겼는데 폭이 좀 짧고 양쪽이 벽으로 돼 있어서 사생활 보호는 가능하지만 조금 작은 듯한 그런 테라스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 다른 복층 타입들은 조금 더 넓은 편인데 이 복층 타입은 테라스가 좀 작은 편입니다. 전망은 거실하고 똑같은 방향이라서 이쪽은 트여 있는데 이 앞은 같은 빌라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크게 답답함은 없습니다만 뻥뻥 뚫린 전망은 아니라는 거. 이 테라스에는 수도 그리고 전기 콘센트 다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물을 쓰는 용도의 테라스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마감은 조금 덜 됐지만 이 복층 하나를 촬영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오픈했을 당시에 제가 마감이 안 된 복층을 보여드리고 테라스가 있는 타입도 보여드렸던 바로 그 현장인데요. 여기 가격과 입주금 정보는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아주 가깝고 또 엎어지면 코 닿을 때 슬리퍼 신고 어린이집도 갈 수 있고 편의점도 갈 수 있고 마트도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좋은 신축빌라 복층 타입으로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고 집 안내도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